자, 이번 판은 여러분들 천상계 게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브론즈 만들래.
9tier 실버 2명과 심플리 어메이징 실버, 그러니까 9 실버 2명, 8 실버 1명입니다. 굉장히 여러분들 시청하시는 분들에 비해선 이라고 말하는 게 맞나? 어쨌든 좀 꽤 높죠, tier가.
카이시온 협곡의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적팀 처음 보는 분들인데 다 부계정인가? 아니면 tier가 어디지?
형 그거 한 대 치고 내려오십시오.
니니 안녕. 쟤 뭐합니까? 쟤 왜 맥주핑 찍는 거야?
그냥 한 거 아니에요?
사스가 관종.
뭐야, 왜 여기 있어?
아, 내 거 뺏겼잖아! 야, 니 뭐하냐? 왜 쳐맞아? 야, 뭐해, 뭐해?
오!
가서 피읍하고 와라.
핸디.
야, 이거, 야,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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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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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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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 또, 아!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아!
아, 어시를 안 줘? 개빡치네!
아,
제가 알려드린 울음 메타 쓰시면 됩니다, 이때. 우세요, 그냥. 그냥 우세요.
아, 우는 척.
<laughs> 쟤 뒤졌는데?
아군이 죽었습니다.
우세요! <laughs> 야, 울어! 빨리 울어라. 울어, 울어, 울어. <laughs> 울어, 울어. 레인 갱킹 가자. 스카이 내려왔네.
음.
야, 여기다가 warding 좀 해봐, 임마. 지뢰를 안 사.
아예, 쟤네 쫄아서 못 와요.
왜 쪼는데?
어, 제 이름을 보고
개소리야.
들어갔다 죽겠구나 싶어서.
3, 2, 1, 왔다!
어, 실수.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형, 진짜. 와.
<laughs> 지송, 지송. 울어, 울어! 야, 울어! 야, 던진대잖아! 울어, 빨리! 울어, 울어. 좋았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저 대포 미니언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개웃기네. 꺼지래. <laughs> 야, 근데 제 CS 29개야. 존나 잘 먹었네. <laughs> 개웃기네, 게임. <laughs>
아,
언제 나와요, 님?
3, 2, 1. 아,
야, 나 CS 개 잘 먹었어, 지금. 캐스트럴 패러 가자.
오케이.
아군이 죽었습니다.
쟤 왜 저기 있냐? 얘 이쪽으로 온다.
채굴이 시작되었습니다.
간다. 날라와. 나이스. 좋았고요. 가자, 가자, 가자.
형, CS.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레인 코시카냐? CS 개 잘 먹었네.
아,
날라와! 분당 CS 지렸고요. 난 더 이상 정글이 아니에요. 레인 코시카예요. 오늘을 기다렸어요. 야, 적 가자.
아, 왜 이렇게 불쌍하다.
적팀 가자. 족치러 가자. 따라와라. 빨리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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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아!
이쪽으로 와라, 이쪽으로, 안쪽으로.
안 돼요.
왜지?
오, 마이 실수.
여기 있으면 이걸 먹을 수 있겠죠?
아,
죽었습니다.
다람쥐!
형, 근데 얘네 금광 치면.
얘 이거 왜 안 뜨냐? 우리 거 떴는데?
형, 금광 쳐요.
아이, 줘, 그냥.
헐,
적이 금광을 점령했습니다.
내 상관 아니야. 난 존나 잘 크고 있기 때문에.
죽어버려라.
CS 꿀맛이요.
야, 야!
형 타종당했어요.
가만히 있어. 야! 야, 그 처먹으면 나 나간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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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러분들, 오늘은 헥사곤 게임을 할 거예요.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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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딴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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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딴
형. 아, 형, 진짜.
딴딴딴 딴딴딴.
아, 양심적으로. 아, 형, 이거, 그 브론즈 된다니까요.
잘해라.
예, 형. 형, 올케도 나갔잖아요.
<laughs> 나갔어, 쟤? <laughs> 야, 그러니까 매너 게임을 했어야지, 임마.
아, 이게 혼자.
매너있이 살아야지 겸손히 이익을 얻는다, 모르냐?
아, 왔다.
뭐야, 안 나갔잖아.
그러네요.
나갔다며.
마이 실수.
야, CS 20개 더 잘 먹었어. 야, 적팀 조지러 가자.
예.
자동권총 간다? <laughs> 이 새끼한테 써버려, 그냥! <laughs> 이 녀석이다! 야, 이 녀석도! 이 녀석도 조져!
적에게 당했습니다.
좋구이안. 야, 이거 먹어, 빨리. 금광부.
죽었습니다.
금광부 먹으라고 희생한 거 아니니. 금광부 빨리 먹어라.
이거 도와주고.
오도 안 들어? 나간다.
아, 가요, 가요, 가요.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다시 말씀드리면은, 여기 지금 티어가 어디죠? 하루나님?
9tier입니다.
9tier가 벼슬인가요? 그냥 지면 지는 거지, 그쵸? 잠깐, 타임, 타임.
오우, 오우.
조졌다.
아니, 아!
야, 이거 안 돼, 이러다간. 야, 한 번 탈주한 게 좀 크다. 스노우볼이 굴러가고 있어.
적이 금광을 점령했습니다.
내가 케스트럴한테 궁을 쏴줄 테니까, 알아서 오지게, 해라.
아, 핑.
핑 왜?
저 와이파이 써가지고.
아, 야, 아프다, 쟤.
와, 이거 반사장갑 썼는데도 좋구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역시 캐스트럴은 세다. 아, 랭킹 떴어요? 지렸고 오졌고 레리고. 야, 금강은 언제 뺏겼냐 또?
형 죽고 나서요.
스컬걸님 어서오세요. 유튜브 보고 오신 분들 다들 환영합니다. 다들 어서오세요. 저거 잡으러 갈까? 쟤 집 가네. 저거 타봐. 같이 타봐. 타서 가봐.
<laughs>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다.
형 집 가봐요.
그냥 나 집 보낼 거잖아. 아, 하기 싫어.
아,
그래, 더 빨리 가는 거야.
아,
야, 좀 빠지면서, 빠지면서.
오우, 올케, 오우. 아, 진짜, 레이너가 똥 싸면 로머가 힘들고.
아군이 아군이 죽었습니다.
저희 님들.
전멸하였습니다.
<laughs> 전멸했대. 아니, 올케가 지금 개 던지는데? 어떻게 생각하냐?
그니까요, 아, 앞수리 기동 진짜 극혐.
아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날 잡는다고?
야, 석빙고가 뭐야? 석빙고.
그래요.
몰라요.
새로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어,
로나야, 너 때문에 참는다.
네.
이봐, 숨어야 할 건 너라고.
어, 슈퍼트라이, 슈퍼트라이. 아이, 올케.
대량의 골드를 획득했습니다.
좋았다. 좋았다.
출발!
야, 레인 밀자. <laughs> 아이고, 올케 시누이 말 무시하는겨? 이건 무슨 드립이냐? <laughs> 어이가 없는 드립이네, 진짜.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절대 볼 수 없을걸.
아, 뭐하세요, 님?
아니. 형, 제가 낚시해볼게요.
아군이 죽었습니다.
아, 저거 금광부 뺏길 것 같은데.
아, 진짜 올케.
뺏겼고요.
이게 로모가 불쌍한 게, 레이너가 무리를 치면 로머가 그걸 살려주고, 로머가 죽어요.
적이 금광을 점령했습니다.
어쩔 수 없어.
봐봐, 봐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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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유,
아군이 죽었습니다.
얜 왜 안 뒤집니까?
미니언 광산을 점령했습니다.
형 뭐 하세요?
미니언 많이 먹었어.
강해집니다.
강화요리 살까 했는데 재생의 분수를 사는 게 나으려나?
음,
그래, 아, 더 빨리 가는 거야.
<clears throat> 그래, 더 빨리 가야 되는 거야. 스카이 내가 걸게. 스카이 걸자.
캐스 거는 게 낫지 않아요?
아니야, 스카이. 캐스트럴은 별로 안 세. 이런 식으로 터트릴 수가 있지.
저라면 금광을 먹겠습니다.
조금 익혀놨다 먹지.
어차피 곧 끝나요.
그래, 먹어.
그래, 아, 더 빨리 가는 거야.
소련의 골드를 획득했습니다.
나 궁 없는디.
제가 있죠.
정말 흥분되는걸.
그걸?
당연하죠.
호응이 안 되는데?
어,
호응이 안 돼. 너무 멀어.
괜찮아요.
소련의 골드를 획득했습니다.
저건 터졌다. 야, 캐스트럴 잡자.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laughs> 쫄았다.
야, 이거 빨리 부셔. 캐스트럴 안 올려나?
당신 인상적입니다.
오죠. 저기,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로마.
분수나 사야겠다. 너무 아프다.
아!
왜요?
이 새끼 다 처먹고 있어. 가자 가자. 죽이러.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아군이 인상적입니다.
요리조리 진짜 잘한다.
아군이 크라켄을 잡았습니다.
날 절대 절대 볼 수 없을걸.
미니언 광산을 모두 점령했습니다. 미니언이 가장 강해집니다.
야, 존나 세 저거. 쟤는 못 잡는데 저 앞에 가서 뭐 한 헛짓거리를 하고 있어.
삑!
다닌다고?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타워 타워 타워.
오,
당신의 연속킬이 차단되었습니다.
얘는 그냥 게임 끝낼 생각이 없고 지금 지랄하네.
영웅 아군이 죽었습니다. 아군이
어, 이거 설마 안 끝나나?
안 끝나지 당연히.
아군의 연속킬이 차단되었습니다.
너 병신 아니야 저거?
전멸하였습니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찍어 계속.
음,
미니언 광산을 뺏겼습니다. 미니언이 약해집니다.
쟤 아마 이거 이기면 골섬 간다고 하지 않았냐? 왜 이렇게 깝치지?
네, 아마.
던지고 싶다.
아, 그럼 제가 브론즈가 됩니다.
이쪽으로 가자.
기적이네? 어쨌든 결국 두 명 다 승급하거나 승급을 막는 거 아니야. 그런 좋은 일을 한번 해볼까?
음. 아, 올캣.
존나 멀리 있네 저쪽에.
미니언 광산을 모두 점령했습니다. 미니언이 가장 강해집니다.
아, 없잖아요, 님.
아, 그냥 들어가서 부시면 되죠.
그러네요.
아니, 난 부실래.
나도.
안 해.
야, 이거, 야, 잠깐만, 이거.
어! 난 갈래.
야, 이거 생 지랄하다가 이거 못 끝낼 것 같은데?
아군이 죽었습니다.
어? 어?
적은
어?
어?
인상적입니다.
어?
아군이 죽었습니다.
잠깐만.
전멸하였습니다.
이걸 설마 지나요?
광산을 뺏겼습니다.
넥서스, 아니, 크리스탈 남기고 게임을 지다. 크, 이걸 레전드네.
형, 이거 지면
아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접을게요.
아, 진짜? 하루나 싫어하시는 분 손?
<laughs> 크라켄 조심하시고.
야, 프로즌이 저요래.
아, 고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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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꺼져.
볼 수 없을걸.
형, 형? 형?
적에게 당했습니다.
형?
야, 시야가 없잖아, 시야가.
아니, 제가 flare를 키지도 않았는데.
야, 꺼져, 꺼져. 그냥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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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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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제 크라켄을 다시 먹으러 갈 거야. 그러면 크라켄을 먹고 걸어오게 되면은 이 3차 터렛에 있겠지. 그러면 너는 달려가가지고 궁으로 써가지고 벽을 넘어가지고 backdoor를 하면 돼. 그러면은 너는 영웅이 되는 거야.
오케이.
너의 영웅각을 제대로 형이 만들어줬잖니? 지금 가면은 조금 걸릴 텐데.
오케이.
적이
병신이니?
어?
잡았습니다.
아니, 제가 알던트 빙의를 하려 했는데,
아, 먹고 올라가가지고 먹고 올 때쯤 가라 했지, 형이.
아니, 알던트 빙의 하려 했죠.
아, 너는 안 돼, 새끼야.
아,
야, 나 궁 60초야. 어떡하냐?
이걸, 저 70초인데? 왜 공짜로 주지?
뭐야?
적에게 미니언 광산을 빼앗겼습니다. 미니언이 파괴되었습니다.
기다려. 궁 뜨면 싸우자.
오, 게이득.
가자, 가자.
아, 까비.
좋아, 가자고.
쟤네 다 집 갔습니다.
네가 일단 이 벽에서 벽으로 궁을 넘어가. 그러면은 닌자처럼 기습을 하면 우리가 집 문으로 들어갈게. 어때? 존나 깐지난다.
형, 그러다 또 다 죽으면요?
그럼 지면 되지.
아니, 아, 이거 바보도 아니고, 소름.
야, 이거 졌는데? 잠깐만.
이 선택입니다.
야, 나 살았어! 야, 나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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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존나 다행이야, 이거.
아! 야, 어그로 좀, 어그로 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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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나 피가 없어, 새끼야.
형, 저 부시고 있어요. Backdoor 좀.
야, 퀘스트를 갔어. 아단 못 갔어. 야, 나 죽었어.
적에게
형, 저도 죽는데?
아니야, 힘을 내.
아!
죽었습니다.
게임 개 병신 같네.
제발 모여서 가자.
크리스탈 피 회복 중. 야, 이거, 야, 저거 끝나겠는데?
아, 얘 진짜 망갑 장식인, 이기스 장식인가?
살았어.
아, 소름.
와, 기적같이 사네. 야, 이거 게임이 끝나려나? 야, 게임 안 끝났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 뭐하는 게임이야, 이거. 뭐하냐, 너네? <laughs>
아, 올케가 지금 사람이 아니에요. 아, 제발 가지 마!
야, 하나 집 갔어.
오케이, 크라켓.
크라켄 안 나오지, 아직. 먹은 지 얼마나 됐다고.
아, 자꾸 제가 쫄로 가요. 그러니까 잘리지.
야, 밑으로 가자.
그래, 더
아,
뭔 개 바로도야. 거기 가 있으면은 사람이 올 것 같냐? 혹시 이분 빡대가리인가요?
<laughs> 그런 듯 합니다.
쟤네 뭐해, 어디서? 쥐죽은 듯이 놀이하네.
얘네도 어딘가에서 이러고 있지 않을까요?
내 생각에는 여기나 여기 있다. <laughs>
어, 인정, 인정, 인정.
야, 보였다.
온다, 와라.
애들 저까지 갈 때까지 기다리자.
형, 포커싱 누구?
어? 쟤네 크라켄 안 치냐? 크라켄 치면 바로 달리자.
치는 거 같던데?
어, 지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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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됐다, 됐다.
고고고고고고고! 고!
가라, 디바! 야! 야, 부셔! 부셔, 부셔! <laughs> 야, 부셔, 부셔!
무서워! 무서워!
부셔! 왜, 이겼다! <laughs> 야, 얼마나 황당할까, 얘네.
어, 이걸.
야, 이걸 이렇게 이기냐?
근데 1mm 오르네?
야, 수고했다, 하루나.
형, 제 승급도 못했어요.
아, 그러냐? 무튼 수고했고, 내일 보자.
아, 예, 형.
응, 수고, 수고. 매일 저녁 8시부터 11시까지 방송하니까 아프리카TV에서 PQQ를 검색해주세요, 여러분들. <laughs> 참고로 이번 판은 9tier 실버, 어썸 실버, 어썸 실버, 심플리 어메이징 실버였습니다. 자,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